좋아하는 거요? 너요, 너. 너, 당신, you. 그냥 깻잎을 먹지 말자. 응? 이거는 답이 정해져 있어요. 제가 다시 태어나도 방탄소년단으로 태어나야 여러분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, 방탄소년단으로 다시 살겠습니다. 무조건 삼겹살. 저요? 저는 어... 백이진이요. Purple You. 아, 이건 무조건 무대 위죠. Talking on the phone. Smooth like butter. Five years old V or seventy years old V. 오, 오. 저는 five years old V. 화난 호비 형 대 화난 지민이 형. 뭐가 더 낫냐를 선택한다면, 어... 야. 아, 이거는, 아이, 시혁이 형. Euphoria. 뭔진 모르겠지만 그냥 있기. 응. 아, 이거 무조건 하루 동안 먹기지. 살 안 찌면은 이거는 무조건 먹어야지. 세상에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. 아, 저는 남준이 형의 두뇌 선택하겠습니다. 남준's brain. 사랑해, 사랑해.
With you I'm in utopia.